안녕하십니까. 육체적 욕망과 숨가쁜 이성입니다. 자, 오늘은 필리핀을 엄청나게 사랑하는 한국 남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. 이분이 필리핀을 얼마큼 사랑하냐면 한국보다 더욱더 사랑했대요. 과거형이에요. <laughs> 진짜 그렇게 사랑했대요. 그리고 29살 때부터 필리핀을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가 그냥 한국 아니면 필리핀 이 정도였대요. 아니 필리핀 아니면 한국. 자, 어쨌든 이분께서 그렇게 10년 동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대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가 이번에 터졌잖아요. 코로나 지금 터진 한 3년, 4년 됐나요? 3년 전? 4년 전? 자, 이분께서 코로나 때 한국에 있으면서 뭔 생각을 했냐면 본인이 느끼기에 필리핀 경기는 나빠졌는데 물가는 겁나게 올랐잖아요. 뭐 세부도 굴고 앙헬레스도 굴고. 그런데 다시 생각하면 한국 업체들의 경쟁이 심해져 가지고 겁나게 많이 파산을 했잖아요. 망했잖아요. 물론 코로나 영향도 있었고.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너도 나도 망해가지고 철수할 때 철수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이렇게 악조건에서 이 조건이 악조건이 아니라 최고의 조건 아니냐. 그래서 이분께서 필리핀에 들어갔는데 앙헬레스로 안 들어가고 세부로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세부에 들어가가지고 세부에서 작은 슈퍼마켓, 한국 슈퍼마켓을 차렸어요. 건물에다가. 근데 장사가 잘 됐대요. 차리자마자 진짜 건물을, 아니 뭐 건물을 본인이 뭐 올린 건 아니에요. 임대해가지고. 근데 장사가 처음부터 잘 됐대요. 자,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직원이야. 직원이 띨띨해요. 직원이 너무 띨띨하대요. 자기가 손에 물건을 들고 있는데 물건 어딨냐고 사장님한테 물어본대요. 또 자기가 물건을 어디다 놨나도 모르고. 자, 어쨌든 직원을 그래가지고 잘랐어. 직원을 잘라가지고 다른 직원을 고용을 했는데 야도 상태가 안 좋아. 그래도 아무튼 걔랑 이렇게 그냥 일단은 다른 직원 하나 또 구할 때까지 데리고 있었는데 밤에 이 여자 손님이 하나 왔대요. 밤에 여자 손님이 하나 들어왔는데 너무 완전 자기 스타일인 거야. 몸매부터 해가지고 너무 이쁘더래요. 그래가지고 원래 사실 이 사업할 때 한국 사장님이 필리핀 여자를 이렇게 뭐 꼬시고 이렇게 하면 사실 이게 올바른 경영자의 마인드가 아니잖아. 그러잖아요. 예. 그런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자마자 그 첫날에 그 여자한테 연락처를 물어본 거예요. 그래서 페이스북 자기 그 서로 친구 추가를 했어요. 패친을 맺고 나서 그날 밤에 연락을 해서 내일 뭐 시간 있냐고 밥 한번 같이 먹자고. 그래서 그 여자애가 자기가 오늘 어제 간 시간이랑 그럼 오늘 간 시간에 내일도 가겠다. 그래서 정말 그 시간에 온 거예요. 시간도 딱 맞춰서 왔대요. 원래 항상 늦게 오잖아. 대부분 애들이, 필리핀 애들이요. 그래서 잠깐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그날은 한 30분 일찍 끝났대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같이 밥 먹고 술 한잔 먹으면서 이것저것 물어봤죠. 뭐하냐 뭐하냐, 현재는 뭐하냐 했더니 현재는 뭐 일 구하고 있대요. 전에는 뭐 했는데 외국계 회사 다녔대요. 아, 그러면은 혹시 괜찮다면은 나 지금 슈퍼마켓 여기서 같이 일할 생각 없냐고 했더니 좀 생각해 본다고. 그리고 나서 한 이틀 있다가 답을 줬대요. 오케이 해서 같이 했는데, 아, 야가 진짜 똘방구진 거야. 계산이 엄청 빠르고 뭐 그냥 아주 센스, 그 컴퓨터도 은근히 또 잘 만지고. 그래서 전에 여직원 하나 있는 거 걔는 이제 잘라버리고 이제 둘이 같이 운영을 한 거예요. 근데 정말 일을 정말 잘하는데 진짜 자기 일처럼. 참 그렇게 지내면서 5개월 정도 지냈을 때 여자가 임신을 했어요. 이 한국 남자애. 이게 3개월 정도 됐을 때 같이 살았고, 바로 이게 임신이 되니까 양쪽 부모님 한국에서 넘어와가지고 한국 부모님 넘어와서 이게 상견례처럼, 아무튼 상견례가 아니고 아무튼 같이 밥 한 번만 먹고, 그리고 나서 한국에서는 안 오고 그냥 필리핀에서만 작게 조촐하게끔 결혼식도 하고, 그래서 다 부부가 됐어. 그 부부가 되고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. 애기는 이제 태어났지. 자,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6개월, 7개월 전에 페이스북 메신저로 모르는, 이게 페이스북이 모르는데도 뭐 알 수 없음으로 오는 건가? 메시지가 왔대요. 영어로. 자기가 자기 네 와이프 친구라고 해줄 말이 있다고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누군가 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자기가 이제 친구 추가로 그 사람 프로필로 눌러서 친구 추가로 자기가 눌렀더니 그 사람의 오케이 해가지고 이게 친구가 됐어요. 그랬더니 아무것도 없는 거야. 프로필만 있어. 근데 프로필은 한국 관련된 거야. 서울 뭐 그 포장마차랑 나와 있는 거. 근데 이 사람이 메신저로 하는 것이 네 와이프가 예전에 술집에서 일하는 이 아가씨였다. 뭐 JTB, 뭐 KTV 여기서 만나 노는 아가씨였다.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영어로 쓰는 거야. 근데 한국 사람이 이 새끼가 한국어로 써야 하는데 영어로 써. 그랬는데 이 남자가 진짜냐, 뭐 못 믿겠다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증거를 대라 했더니 사진을 보내줬어요. 근데 사진에 정말로 자기 아내하고 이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뭐 다른 나라 사람들처럼 생긴 사람들하고 그 술집 안에서 막 키스하고 있는 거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예, 이런 사진들 그걸 막 보내준 거야. 이거 보니까 막 뒤집어지죠. 그리고 나서 이 남자가 이 한국 남자를 블럭을 해버렸어요. 그냥 차단을 하고 사라져 버렸어요. 이제 알 수 없음으로 나오죠. 이 한국 남자는 이제 완전 눈깔이 뒤집어진 거죠. 완전 이제 미치는 거죠. 그래가지고 아내를 자기 방으로 분이 자기 이 남자 컴퓨터 방에 하나 작은 데에 있어요. 거기에서 이제 컴퓨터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, 왜냐면 이제 그 슈퍼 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자기만의 공간을 마련했어요. 게임도 좀 하고. 거기로 아내 불러서 보여줬더니 아내가 깜짝 놀란 거죠. 얼굴이 막 빨간해져 가지고. 그래서 막 그것 때문에 지금 최근까지도 거의 싸우고 뭐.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. 이 남자가 이게 지금 고민, 이게 열받는 것이 왜 말을 안 했냐, 애당초. 그러면 이 아내가 하는 말이 애당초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일을 했다고 하면 넌 나를 만났을 거냐, 이렇게 묻는 거야. 이제 처음에는 미안하다고 했는데 속일 생각은 없는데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다가 이제 계속 싸우니까 남자가 왜 처음 날 속였냐, 막 겁나게 뭐라고 하니까 내가 너를 안 속였으면 넌 나를 만났겠냐. 그리고 그게 중요하냐, 이미 지나간 일이었기 때문에. 그때는 내가 또 어렸고 그때는 가난했고 먹고 살려고 했고 집으로 부모님도 있고 동생도 하나 있고. 근데 이게 또 이제는 이미 그 부부의 입장이잖아요. 이 남자는 이것 때문에 이미 결혼까지 한 입장이고 애도 있는 입장인데 이걸 과거로 돌려서 뭐하냐. 또 본인은 또 가끔 게 혼자 지금 이런 생각이래요. 혼자 조현병 거기에 빠져있는 상태예요. 이걸 그냥 어차피 지난 일이잖아. 자기가 차라리 몰랐으면은 엄청나게 항상 웃으면서 지나고 행복했으니까 관계가 너무 좋았대요. 근데 이 사실 하나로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상황이 안 좋대요. 이혼을 해야 하냐. 그렇다고 이게 과연 이혼할 이유냐 그거야. 또 어떻게 보면 이혼의 문제이기도 하죠. 근데 이미 둘의 관계는 좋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분께서는 지금 이제 정말 머리가 아프다 그거예요. 그래서 좋은 조언을, 또 조언을 남겨달라고는 안 써있는 거, 근데 넋두리 때문에 보낸 건지 힘들다고, 스트레스 받는다고. 뭐 제가 하고 싶은, 모르겠어요. 제 조언이라면 저라면 그냥 같이 살 것 같아요. 이미 결혼했지. 그리고 만약에 남성분께서 그 사실을 몰랐다고 하면은 계속 행복하게 살았을 거 아니에요. 물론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. 근데 그거 하나 때문에, 크고 그거 작은 일은 아니지만은 과거의 어떤 그 환경 때문에 현재가, 과거 때문에 현재가 불행을 해줘야 하냐, 이미 행복해 있는 상태에서. 그건 또 아니라고 봐요. 그리고 또 여자가 과거에 그러잖아. 우리가 과거에 참 직업이란 게 뭐 귀천은 없다. 뭐 귀천은 사실 있어요. 아니 귀천은 없는 게 아니라 힘들고 더럽고 그런 일도 있고 한데, 그 상황이 상황인 만큼 본인이 또 그쪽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거고, 그런다고 뭐 과거에 요조숙녀였고 우리 막 집에서만 뭐 실뜨기만 오고 십자수만 오고 뭐 어디에서 물레방아에 뭐 물만 길러오고 항아리에다가 그런 여자를 또 바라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. 또 그런 여자 있지도 않고, 과거에 말 그대로 막 어떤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 전남친이 사진 보내서 자기랑 동거를 했었다고 3년 5년 동안 막 이것저것 다 하고 막 비디오도 있다. 뭐 그렇다고 뭐 결혼 안 할 거 아니야. 요즘에 진짜 그런 여자가 어딨어 요즘에. 요즘에 다 깃발 꼭꼭 꽂히고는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저라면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한국분 이분도 본인도 예전에 필리핀에도 왔다 갔다 그렇게 10년 동안 있으면서 본인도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, 본인도 그 한국 필리핀에서 경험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50대 똑같잖아요. 그렇게 보면은, 예, 이해하고 행복하게 살면 될 것 같아요. 예, 뭐 근데 제 일 아니니까 제가 뭐 쉽게 하는 얘기는 아니고, 예. 자, 아무튼 좋은 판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바이.